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면 숨겨진 점프맵이 있어서 가보려는데요. 시작섬에 박물관이 있네요. 후덜덜. 이렇게 앉아서 명상의 시간도 가질 수 있습니다. 다들 박물관 내부가 궁금하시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주 그냥 야무진 클래식이 들리네요.
이 뭔 개소리야!
번역은 알아서 해보세요.
어?
뭐여, 하마처럼 생긴 게 돌아다님.
냄새 먹는 하마가 끝내줍니다. 음, 냄새가 정말 없어졌네. 냄새 먹는 하마.
노래도 들리고 그림도 있어서 진짜 박물관에 온 것 같네요.
机很快就要起飞了，各位特种兵，请准备。前方有危险！
아무튼 바로 숨겨진 점프맵을 살펴보러 가볼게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곳은 조각을 맞추는 게임인가 보네요. 제가 또 한 조각 합니다.
오케이.
일루미나티. 이렇게 문이 열림과 동시에 일루미나티가 나타나네요.
어?
드디어 이렇게 점프맵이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뭐여, 쉽네. 이렇게 움직이는 블록도 있어서 저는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 일루미나티. 하, 하, 하. 점프맵이 너무 쉽네요. 어마무시한 장애물 피하기네요. 디귿은 너, 무, 무, 서, 운, 걸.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뭐여?
Fuck you!
점프맵을 모두 깨니 보물상자와 출구가 있는데요. 보물상자는 녹화 전에 제가 이미 먹었습니다. 비상구. 그냥 재시작하는 통로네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엄청난 제 점프맵 실력을 보여드렸는데요. 다들 보셨죠? 이게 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 출구가 나와서 영상을 마칠게요.